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고물가 시대 매달 고정비 지출 중 가장 무서운 게 바로 공과금이죠. 특히 전기세, 가스비는 계절 따라 요금 차이가 큰데요. 오늘은 실제로 효과 입증된 전기세 가스비 아끼는 현실 꿀팁 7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생활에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꿀팁들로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콘센트 대기 전력 잡기 최대 10% 절감. TV, 전자레인지, 전기밥솥 사용 안 해도 플러그 꽂혀 있으면 전기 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바로 대기 전력인데요. 월 전기료의 최대 10%가 이 대기 전력에서 발생합니다. 멀티탭에 전원 스위치 달린 제품 사용해서 한 번에 오프. 팁 한국전력에서 무료로 대기 전력 차단용 멀티탭도 배포 중이니 지역 한전지사 확인해보세요. 2. 냉장고 온도 설정 최적화. 냉장고는 24시간 가동되는 대표적인 전기 잡아먹는 가전입니다. 적정 온도는 냉장실 영상 3에서 4도, 냉동실 영하 18도. 너무 낮게 설정하면 냉각 모터가 과도하게 작동해 전기세 폭탄 맞습니다. 또한 냉장고 문은 오래 열지 않기. 문 여는 시간 30초만 늘어나도 전력 소비량 증가. 3. 가스레인지 대신 인덕션 전기포트 활용하기. 가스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간단한 끓이는 요리는 전기포트 또는 인덕션으로. 특히 전기포트로 물 끓이기 냄비에 붓고 끓이기가 가스레인지보다 에너지 효율 30% 높습니다. 가스 점화 예열조리 시간 동안 새는 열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4. 보일러는 외출 모드를 생활화하라. 겨울철 가스요금의 주범, 바로 보일러. 외출할 때 보일러 끄는 대신 외출 모드로 전환하면 배관 동파 방지 적은 에너지로 일정 온도 유지가 가능해요. 외출 모드 on, 귀가 1시간 전 예약 난방 설정하면 쾌적함과 절약 두 마리 토끼 다 잡기. 5. 샤워 시간 줄이기 절수 샤워기 설치. 온수 사용은 전기가스를 모두 소모하는 이중 지출 항목입니다. 샤워 시간 5분 줄이면 1인당 월 최대 5,000원 절약 가능. 여기에 절수형 샤워기 설치 시 물 사용량 최대 50% 감소, 온수 소비도 절반으로 뚝. 환경부에서 인증한 제품으로 교체하면 지원금 나오는 지자체도 있어요. 6. LED 전구로 전면 교체. 형광등이나 백열등 아직 쓰고 계신 분들. LED 전구는 기존 조명보다 최대 80% 절전, 수명은 10배 이상입니다. 초기 비용은 들지만 3개월이면 전기세에서 본전 뽑습니다. 특히 거실, 부엌처럼 오래 켜두는 곳 위주로 교체하면 효과 확실. 7. 에너지 캐시백 제도 활용하기. 전기 아끼면 돈 줍니다. 정부에서 운영 중인 에너지 캐시백 제도 알고 계셨나요? 전기 사용량을 줄이면 실제로 현금으로 포인트 환급해주는 제도입니다. 2025년 기준 누진제 구간 진입 전 아끼면 최대 5만원까지 지급 가능. 한국전력이나 에너지 캐시백 공식 홈페이지에서 무료 신청 가능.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꿀팁들 전부 실제로 효과 입증된 절약 방법입니다. 고물가 시대 우리 집 살림을 지키는 방법은 스마트한 소비 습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절약 팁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